No! God, please, no!
4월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있는 3월의 마지막 주 일요일이다. 이제 바출의 계절이 오고 있다. R3로는 수도 없이 다녔던 길이지만 코너를 타본 적이 없는 R1000과는 그래도 연습이 좀 필요하지 싶다. 햇살이 너무 좋다. 금방 꽃이 필 것 같아. 바람도 너무 좋다. 날아갈 것 같아. r1000은 내가 쳐다만 봐도 바로 눕는다. 정말 신기하다. 새로운 경험이다. 바람이 좋아서 쉴드를 열어보았다. 아, 정말 이 기분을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다. 계속 웃음이 나오고 혼자 깔깔거리고 함성을 질러댔다. 물론 고프로 조작 미스로 소리를 담지 못했지만 그 기분은 뭐랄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. 지금 계속 웃고 있다. 바람이 너무 좋았다. 신나가 5년 동안 다니던 길인데 쓸데없는 걱정이었던가? 너무 신났다. 진짜 저렇게 좋았었는데. 문득 몇 년 전 R3로 답사 나왔던 날이 기억난다. 그때 갔던 맛집으로 가야지. 아, 그런데 뭔가 조짐이 조금 안 좋은? 얼굴은 헬멧에 찌그러져서 엉망이었지만 이것저것 볼 것 없이 먹느라 정신이 없었다. 너무 행복하다. 포켓몬빵 get하는 데는 오늘도 실패다. 대신 쿠키런빵을 먹으며 만족스럽게 커피도 한 잔. 너무 맛있다. 또 먹고 싶다. 저 때 몰랐었다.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바이크가 한 대도 보이지 않았다. 신나는 그 이유를 10분 후에 알게 되었다. 신은 인간에게 사인을 보내고 있다. 다만 인간이 그걸 눈치채지 못할 뿐이다.
r1000과 성공적인 winding 코스와 또 만족스러운 맛집에서의 식사를 끝낸 후 어두워지기 전에 come back home 하기로 했다. Insta360과 고프로를 켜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서 잠깐 정차를 했다. 바람의 언덕 수준의 그곳에서 비탈진 그곳에서 세븐다리를 하고 한 손은 브레이크를 잡고 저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 글쎄 내가 그 짓을 했다.
거센 바람이 불어와서.
진짜 진짜 거센 바람이 불더니 알천낭과 신나를 밀어버렸다. 알천낭 정신 차려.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. 비탈이라 못 들을 줄 알았다. 3kg 감량했지만 벅지햄은 그냥 들려버리네. 사이드 스탠드를 안 내렸다. 다리만 짧은 줄 알았더니 팔도 짧아서 안 닿는다. 한 3cm 모자라네. 혼자 낑낑거리고 있는데 키다리 아저씨가 나타났다.
저기 죄송한데 스탠드 좀 내려주시겠어요?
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나마 넘어지기 직전에 누른 인스타360이 타임랩스로 눌려줘서 이후 영상은 죄다 타임랩스이다. 바람에 넘어지고 나니 바람이 무서웠다. 올라올 땐 뒤에서 밀어주는 바람이었는데 내려갈 때 맞바람을 타고 가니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. 원래 절대 추월을 주지 않는데 죄다 추월을 주고 천천히 수그리고 그러고 내려왔다. 허리가 너무 아팠다. 영상을 편집하는 순간에도 힘들어 보인다. 아, 저때 기분이 정말 빨리 집에 가고 싶었다. 이렇게 빨리 복귀를 희망하기는 또 처음이다. 시내에도 바람이 제법 분다. 도착했더니 허리, 팔, 어깨, 목 안 아픈 데가 없다. 괜찮다. 뭐 괜찮은 것 같아. 내가 아는 직장 동료 중에 두 번째로 웃긴 사람이다. 이날은 정말 힐링됐었다. 허리가 안 아픈 것 같아. 바출을 하기 위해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았다.
미안해요. 나 너무 늦은 시간에 전화했죠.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요. 목소리 듣고 자면 좋은 꿈 꿀 것 같아서.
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